예, 여보세요, 이제. 집게를 짓고, 하고. 어때요? 천천히 여보세요, 천천히. 에이, 거기, 거기 안 놔두세요. 예, 해보세요. 예, 쭉 놔두면 돼요, 여기. 이안되잖 예, 놔두면 돼한몇 분? 예, 30초? 아니, 이건 두께가 있어서, 이건 시간 좀 걸리죠. 1 5미리가 들어가는 이건 25mm가 넘어가니까, 이걸 갖다 넉 분. 이제 연기가 나면 그때 떼기 꺼내서, 사과 보면 돼요. 이제 연기가 왜 나냐면은 고기가 익으면서 기름이 빠져요. 그러면서 연기가 좀 나거든요. 그럼 그때 끓연내서 상태를 한번 보는 거예요. 연기는 거의 안 나는데 석쇠에 묻은 기름 같은 거, 양념 같은 거 석쇠만 자주 구환해지만 연기는 거의 안 나요. 기존에 굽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 상태를 봐보요 이제 yeah. 여 그러니까 작업대가 앞에가 있으면 이 정도 높이가 이 정도 되면은 앞에서 하니까 훨씬 편하죠. 이 정도 된 거예요? 한번 얼려서 한번 잘라보세요, 다이소. <놀람> 야, 잘되 야, 그대시에서수영겠지그부분 그래, 네. 아, 그는기 여기는 지신 문화가 서 위에 는 것만 나왔지. 네, 그러니까 저는 신기했어. 새로 새로운 어없지거 어. 어때요? 이게 이게 없어. 뭐다가 음. 이런 데 네. 사람들이 어떻게? 테이블 한 230개를 사방하느냐고 물어봐 그러니까 못 사가 이게 따로 뭐야 뭐야 끓는 것도 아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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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장한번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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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를 야 뭐야 뭐온도야야지야 뭐야 뭐 안 이거 야언뭐나 아, 저 야, 그 한번 잘비 <laughs> 이거 하고 금방 바로 맞을 있거든요. 빨리 올게요이거 아, 저녁에 어머니가 한번 해서 제대로 한번 음, 뭐. 먹어 그리고 근데 또 제가 튀어가는 연습도 해봐야 되니까. 어. 아니, 지금 숱이 없으니까. 저녁에, 저녁 10시까지 가. 아, 이쯤, 이쯤, 10시까지 가요? 응. 아, 그럼 저녁에 먹어도 되겠는데? 그럼 저, 저몇개 있으니까. 응. 응. 저, 저것도 넣을게요. 응. 이거 넣있어요 응. 한번 씹어봐, 한 번. 주인님 한 번. 먹어봐. 네. 목소리, 어때? 살아있나다죽어있는한번 봐봐. 여기서 고이가다 뜯잖아? 뻣뻣하게? 속은 응. 안무어 그래. 육즙이 그대로 그대로 살아있어 맛있다 음. 음. 맛있죠?